안녕하세요. 옥타곤 토너 진행을 맡은 와치입니다. 에이피엘에서 후원하는 옥타곤 토너먼트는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에 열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진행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구월 이십오일 옥타곤 토너먼트 시작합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플레이어들이 참가했는데 이렇게 아홉 명의 플레이어들이 final table에 올라왔습니다. 아, 지금 육 번에 위치한 알렉스케이님이 에이스 사 suited으로 open raise를 하는 모습인데, open raise는 대략 한 이 점 오 비비 정도로, 지금 big blind에 위치한 모스님이 퀸텐 offsuit으로 올인을 하는 모습입니다. 내 블라인드를 뺏어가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거죠. 네, 알렉스케이님이 굉장히 고민을 하다가 지금 call이 나오면서 퀸텐 offsuit과 에이스 사 suited의 승부를 보게 됩니다. 아, 지금 이기려면 오로지 퀸이나 텐을 맞춰야 되는데 히트하지 않고 지금 사가 pair로 맞으면서 이렇게 모스님이 첫 번째 탈락자가 되는 모습입니다. 현재 플레이어는 여덟 명이 남아있습니다. 아, 지금 몽키맥스님이 지금 에이스잭 suited을 받고 지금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블라인드 대비 stack이 많이 없어서 아무래도 올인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예, 이렇게 올인이 나오네요. 아, 지금 르셀님이 야, 에이스킹 suited을 받았어요. 이거는 무조건 올인이죠. 네, re-raise 올인이 나오면서 다른 플레이어들은 예, fold를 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에이스잭 suited과 에이스킹 suited의 승부를 보게 됩니다. 압도적으로 유리하죠, 에이스킹이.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오로지 잭을 맞춰야 되는 상황인데, 아, 잭이 뜨지 못하면서 이렇게 에이스킹 high로 예, pot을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탈락자는 몽키맥스님입니다.
킹구로 들어갔으면 칩리드인데.
아, 지금 알렉스케이님이 내가 갔으면 chip leader가 됐는데 라고 하셨는데, 뭐 킹구 offsuit으로 두 집 올인을 갈 이유가 없죠. 예. 이렇게 일곱 명의 플레이어들이 남아있고, 어, 지금 구 번에 위치한 에릭님이 킹퀸 offsuit을 받았는데 지금 뭐 under the gun 자리거든요. 블라인드 call을 하면서 limp로 under the gun에서 킹퀸 offsuit으로 limp를 하는 모습입니다. 아, 지금 일 번 포지션의 매드독님이 칠 파켓을 받았는데, 아, 굉장히 고민을 하다가 지금 re-raise 올인이 나왔습니다. 아, 지금 오 번의 비타이님도 버튼에서 에이스킹 offsuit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뭐 가장 short stack이라서 올인으로 승부를 보는 모습이고, 어, 지금 small blind에 위치한 알렉스케이님이 에이스 텐 offsuit을 받았는데, 아, 지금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두 집이 올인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에이스 텐이 굳이 갈 이유는 없어 보이는데, 예, fold를 하면서 이렇게 킹 퀸도 fold를 하면서 이렇게 칠 파켓과 에이스 킹 offsuit의 승부를 보게 됩니다. 어, flop은 텐 텐 구.
아우.
야, 어휴. <laughs> 알렉스 케이님이 에이스 텐으로 fold를 했는데 갔으면 타이틀이 됐는데, 네, 일단은 이렇게 칠 파켓이 승리하지 못하고 비타이님이 double up 이상을 하는 모습입니다.
에? 나 에이스 텐이었다니까. 에? 나 에이스 텐이었다니까. 나는 에이스 텐이었다니까. 그 고민했잖아.
아, 지금 갔으면 다 내가 먹었는데 내가 진짜 참았다 지금 이러시는데, 아유, 이거 뭐 후회를 매판하고 계십니다. 네.
그러니까 삼등에
예, 현재 일곱 명의 플레이어가 남아있고, 아, 지금, 예, 알렉스 케이님이 계속 후회를 계속하고 있네요. <laughs> 아, 너무 저러는 것도 또 매너가 아니죠. 네.
일 등 이백억이.
어, 지금 일 번에 위치한 매드독님이 퀸잭 offsuit으로 올인을 하는 모습입니다. 네, 다른 플레이어들은 fold를 하고 있고, 어, 지금 big blind에 위치한 지피님이 잭팔 offsuit으로 올인을 했어요. 어, 지금 라이브길 바라면서 올인을 한 거겠지만 지금 잭이 잡혀있는 상황이라, 야, 승률이 좀 이렇게 높게 나오진 않습니다. 예, 오로지 팔을 맞춰야 되는데,
어씨, 내가 들어갔어야 되네.
아, 지금 알렉스 케이님이 또 내가 들어갔으면 내가 먹었다 지금 또 이러고 계신데, 아, 왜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죽은 자는 말이 없다.
어, 나 콜할걸.
아이, 그만하세요. 그만해.
근데 내가 들어간 게 육, 한 십만, 오, 육만만 되면 콜을 하겠는데, 삼만
<laughs> 네, 다음 hand는 꼭 들어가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네,
현재 이렇게 다섯 명의 플레이어들이 남아있습니다. 아, 지금 구 번에 위치한 에릭님이 지금 카드가 reading이 안 되는데 올인이 나왔습니다. 어, 지금 어떤 hand일지 굉장히 궁금한데, 어우, 지금 small blind의 chip leader인 르셀님이 re-raise 올인을 하면서, 아, 비타님이 <laughs> 웃으면서, 예, fold를 하는 모습입니다. Big blind 죽으라고 올인 친 거죠. 예. 킹구 suited이고, 아, 에릭님 hand는 퀸삼 suited입니다. 아, 지금 flop에 스페이드가 두 개가 떴지만 지금 flush는 사실상 의미가 없거든요. 스페이드가 잡혀있기 때문에, 아, 지금 이렇게 퀸이나 삼을 맞추지 못하고 이렇게 king high로 르셀님이 에릭님을 자르는 모습입니다.
어, 이번에 들어갔으면 내가 사칠로 먹었겠네. 예?
현재 이렇게 네 명의 플레이어들이 우승을 겨루게 됩니다. 아, 지금 small blind에 위치한 르셀님이 에이스 칠 offsuit으로 올인을 하는 모습이고, 아, 지금 비타이님 hand가 읽히지 않고 있는데 지금 stack이 너무 적기 때문에 지금 블라인드 방어를 위해서 올인 call을 하는 모습입니다.
어, 지금 비타인님 hand가, 아, 사칠이네요. 사칠, 사칠 suited이고, 예, 지금 칠이 잡혀있는 상황이라 확률이 굉장히 낮은 상태입니다. 아, 이렇게 사를 맞추지 못하면서 에이스 high로 이렇게 사 등으로 비타인님이 탈락하게 됩니다. 이제 세 명의 플레이어가 남아있고, 어, 지금 알렉스케이님이 퀸잭 offsuit으로 올인을 하는 모습이에요. 어, 지금, 어우, 지금 이번에 제트님이 snap call을 따면서 지금 올인 승부를 하게 되는데, 아, 퀸팔 offsuit이네요. 퀸팔 offsuit. 야, 이건 뭐 확률이, 어우, 근데 flop에 지금 팔이 맞으면서 <laughs>
Ten, ten, 잭, ten, 잭, ten, 잭, ten.
ten jack을 외치고 있지만, 예, ten jack이 뜨지 못하면서 이렇게 알렉스케이님이 short stack으로 내려가 버리는 모습입니다. 현재 여전히 세 명의 플레이어가 남아있고 알렉스케이님이 굉장히 short stack이 돼버린 상황입니다.
아, 그래, 우리, 우리, 우리.
어, 지금 이칠 offsuit인데, 야, 안 받다 그냥 올인을 해버렸어요. 야, 아우, 제트님이 에이스잭으로 snap re-raise 올인. 예, 르셀님은 사실 이 상황에서 굳이 갈 이유가 없죠. 네. Fold를 하면서 이렇게 에이스잭과 이칠 offsuit의 <laughs> 올인 승부를 보게 됩니다. 뭐 라이브긴 해요. 예, 라이브긴 하지만 확률이 좀 낮을 뿐이지 라이브긴 합니다. 아, 근데 flop에 바로 에이스가 떨어지면서, 아, 이렇게 이칠이 이변을 일으키지 못하고 에이스잭으로, 예, 승리를 하면서 프로 후에러 알렉스케이님이 삼 등으로 이렇게 마감하게 됩니다. 이렇게 제트님과 르셀님이 일 등을 겨루게 됩니다. 어우, 지금 르셀님이 지금 small blind에서 어우, 퀸잭 offsuit 받았는데, 어, 굉장히 heads-up으로 훌륭한 카드죠. 예, 올인이 나왔고, 아, 제트님이 에이스 구 offsuit 받았는데, 야, heads-up에서 에이스는 깡패거든요, 정말. 예, 바로 snap 올인 call을 따면서 퀸잭 offsuit과 에이스 구 offsuit의 승부를 보게 되는데, 어우, flop에 바로 에이스가 깔렸네요. 아, river에 잭을 맞췄지만, 아, 이렇게 아쉽게, 어, 지금 칩이 조금 남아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 딜러가 칩을 counting 해보더니 커버라고 하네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제트님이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 옥타곤 토너먼트 우승자가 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치였습니다.